네, 안녕하세요. 미니의 체리, 미, 아, 미, 네, 죄송합니다. 미니의 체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수제 키네, 키네스틱? 키네틱 샌드? 키네틱 샌드? 어쨌든 점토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또는 손엔 기름기가 살짝 묻어요. 손에 기름기가 살짝 묻긴 묻는데 그래도 많이는 안 묻어요. 한 중간 정도? 중간 정도? 그쯤 묻거든요. 그쯤 묻어요. 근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손 닦으면 되니까. 기름이 살짝 묻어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영상은 뭐 다들 어떻게 만드시는지는 알 거예요. 음, 그래도 이거는 제가 소개라서 만드는 영상 만들 시간은 없고 그냥 소개 이렇게 한다면 구독자 열 명, 아, 열 명은 좀 너무하고 한 여섯 명? 그 정도 되면 조회수하고 육, 아, 조회수는 당연히 십 넘어야 되고요. 어, 구독자는 여섯 명 넘으면 그때 이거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매일매일 구독자가 몇 명이나 올랐는지 볼 테니까 좀 많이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매일, 아, 죄송, 그 매일매일은 아니고요. 그냥 영상 올릴 때 그냥 보도록 할게요. 영상 올릴 때 그냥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기름기 진짜 많아요.
네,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민, 미니의 체리 점, 모, 모래점 수제 키네스틱 점토 만들기였습니다. 아, 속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속이었습니다. 안녕.